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이강인 선수의 RCD 마요르카와 아슬레틱 빌바오 간의 2022-23 시즌 스페인 라리가 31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마요르카가 상대한 아슬레틱 빌바오는 올 시즌 13승 7무 11패로 리그 7위 자리에 위치한 중상위권 팀으로서 사실 마요르카가 현재 리그 12위, 순위상으로는 상당히 차이가 크긴 하지만 승점 6점밖에 차이가 안 나는 상황이고 6위 레알 베티스보다도 한 경기 덜 치르고 9점 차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요르카로서는 UEFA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진출권 경쟁을 위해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경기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RCD 마요르카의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은 라이코비치 골키퍼, 파블로 마페오, 마르틴 발리엔트, 안토니오 라이오, 코페테, 하우메 코스타, 이니고 루이스 데 갈라레타, 마누엘 모를라네스, 아마트 은디아에, 이강인, 베다트 무리키까지 지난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가동시켰던 마요르카였지만 다시금 주전 라인업을 풀 가동시키면서 오늘 경기에 나섰고 4월 라리가 이달의 선수 후보로 선정될 만큼 최근 폼 자체가 정말 미쳤던 이강인 선수는 자신의 주 포지션인 왼쪽 측면 미드필더로 자리 잡으면서 오늘 경기에 나섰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RCD 마요르카는 역시 상대적인 강팀인 아슬레틱 빌바오를 상대로 거의 대부분의 주도권을 빼앗기면서 완전히 지배당하는 경기를 펼쳤고 경기 내 기록적인 부분만 살펴봐도 볼점유율 수치가 7대3에 달할 만큼 마요르카에게는 절대적으로 열세였던 경기였는데요. 역시 마요르카로서는 기본적인 경기 지배력 자체를 빼앗기고 있다 보니 라인 자체가 내려갈 수밖에 없었고 이강인 선수의 포지션 자체도 오늘 경기에서는 보시다시피 하프라인 아래에서 많이 분포가 될 만큼 수비에 좀 더 치중할 수밖에 없는 경기였는데 이강인 선수는 이 지역에서 전반전에만 10차례 이상의 볼경합을 보여주면서 1차적인 빌바오 중원에 저지선 역할을 해냈고 이렇게 낮은 지역에서 플레이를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전반전 파이널 서드 지역 패스 3회, 드리블 4회 시도 중 4회 모두 성공시키면서 역시 이강인 선수가 요즘 왜 라리가에서 최고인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정말 미쳐버린 경기력으로 빌바오 중원을 씹어먹었고 마요르카와 빌바오는 전반전 유효 슈팅을 거의 주고받지 않으면서 0대0으로 지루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마요르카와 아슬레틱 빌바오는 후반전에도 팽팽한 흐름에 큰 찬스가 안 나오는 경기를 계속 펼치고 있었는데 전반전 58분 이강인 선수는 순간적으로 뒷발로 알을 까는 탈압박을 통해 마요르카의 볼이 빠져나오게 만들었고 이것이 스노우볼이 되어 베다트 무리키 선수의 패스를 이어받은 이강인 선수가 완벽한 왼발 슈팅으로 마무리를 지으면서 이강인 선수는 이로써 리그 6호 골을 터뜨리는 계속해서 좋은 활약을 보여준 끝에 오늘 경기에서 득점까지 성공시켰습니다. 하지만 마요르카는 이강인 선수의 한 골을 지키지 못하고 94분에 실점을 허용하면서 1대1 무승부로 오늘 경기를 마쳤고 사실상 유럽 대항전 진출 가능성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오늘 경기 득점을 통해 리그 6골 5도움이라는 미드필더로서는 더할 나위 없는 스탯을 기록하게 되었고 특히 이강인 선수는 득점뿐만 아니라 전반전 7분경 수비수 3명을 달고 뛰는 미쳐버린 전진 드리블로 빌바오 수비진을 휘저었는데 마요르카 공식 SNS에서는 이강인을 막을 수 없다는 표현을 쓸 정도로 오늘 이강인 선수의 기술적인 능력은 역시나 최고조였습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드리블 성공률 100%, 파이널 서드 지역 패스 5회, 상대 볼 탈취 7회, 볼경합 15회 중 11회 승리 등 역시나 미쳐버린 활약과 함께 평점 8점대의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양팀 통틀어 최고 평점으로 오늘 경기를 마쳤습니다. 오늘 경기 RCD 마요르카와 아슬레틱 빌바오 간의 라리가 경기에 대한 마요르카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이강인에게 돈을 주고 그와의 계약을 갱신하고 팀에 머물게 해야 하고 그가 선수로서 즐거움을 얻으려면 팀을 좀 만들어야 한다. 이강인과의 계약을 갱신하고 그에게 1,000만 유로를 줘. 그가 그의 미친 전성기에 팀을 떠날 리가 없어. 정말 대단한 선수야. 이강인, 난 부모님보다 당신을 더 사랑한다. 제발 남아줘. 난 이번 여름에 프리미어리그 팀에게 이강인을 단돈 1800만 유로에 빼앗길까봐 매우 걱정된다. 이강인, 이 아티스트는 최근에 큰 영감을 받은 것 같다. 이강인이 마요르카를 캐리했다. 6골 5도움을 기록한 이강인은 이번 시즌 라리가에서 기량 발전상을 쉽게 수상할 수 있다. 그는 마요르카의 핵심 선수 중 하나가 되었다. 마요르카의 홈구장인 손 모익스에서는 오래가지 않을 것이지만 그의 유산은 항상 여기에 남을 것이다. 등등 많은 마요르카 팬들이 이강인 선수의 그야말로 미친 활약에 대해 감탄하는 반응들을 보였고 이강인 선수의 번뜩이는 재능에 대해 극찬의 메시지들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사실상 마요르카를 떠날 것에 대해 큰 기대를 안 하고 있고 그 부분에 특히 아쉬움을 크게 표하기도 했는데요. 정말 오늘 경기는 이강인 선수의 개인 능력에 대해서도 그 대단함을 느낄 수 있는 경기였지만 이강인 선수의 득점 이후 모든 것이 달라진 경기였기 때문에 마요르카에서 이강인 선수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선수인지에 대해 더 크게 느낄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